십일월 첫 주 공과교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 솔로몬의 성전 건축에 대해서 함께 나눴었고요. 오늘 솔로몬의 마지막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주, 어, 이제 공과 진도상 전도서 솔로몬의 고백이긴 한데 솔로몬의 스토리는 오늘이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에 나오는 내용은 십 장까지는 앞장까지는 솔로몬의 지혜와 솔로몬의 부, 재산 이거에 좀 집중이 됐다면 그의 말미, 말년이 어땠냐라는 걸 십일 장에서 말해주고 있는데요. 십일 장의 주제는 오늘 이 제목과도 같습니다. 마음입니다. 그의 마음이 한마디로 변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십일 장 내용을 보면 반복되는 표현들이 등장합니다. 이 절부터 이제 구 절까지가 좀 핵심인데 계속 반복되는 표현이 하나 있어요. 자, 이 절을 한번 볼까요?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자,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아, 이방 여인들이죠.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다라고 하죠. 자, 삼 절입니다. 후궁이 칠백, 첩이 삼백 명. 자, 그 여인들이, 여인들이 어떻게 했대요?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자, 사 절에도 나와 있네요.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솔로몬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며 왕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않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자, 오 절, 육 절에서도 그런 내용들이 어, 나오게 되고요. 자, 구 절 한번 볼까요? 자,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하나님을 떠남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라고 어, 기록하고 있죠. 결국 이 십일 장의 내용은 솔로몬이 이전에 마음을 먹었었는데 그 마음 먹은 것이 결국에는 하나님을 향해 가지 못하고 마음이 돌이켰고 돌아갔고 두 마음이 되었다. 아, 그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을 어떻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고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나눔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벌써 십일월입니다. 십일월인데요. 어, 우리 마음 먹었던 것들 많이 있죠. 뭐 저도 그렇고 아마 우리 학생들도 많이 있을 텐데 마음을 먹었지만 마음대로 되지 않았던 일 무엇이 있는지 어, 한번 지난 한 주간의 삶을, 그리고 뭐 하반기도 될 수 있겠죠. 이제 거의 이제 모든 학교들이 중간고사는 끝이 났거든요.
아, 네. 뭐 이제 시험도 끝났겠다. 기말고사만 남겨놓겠다. 아이들에게, 어, 한번 돌아보게 해주시고 마음 먹었대로, 마음 먹은 대로 되지 않았던 것 무엇이 있는지 한번 서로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번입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계속해서 하셨던 말씀인데요. 자, 이 절 말씀을 보면 우리 아까 읽었었죠? 여호와께서 일찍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자, 어떤 말씀을 하셨죠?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통혼하게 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자, 이방과의 결혼, 이방 여인들과의 결혼이 이방 여인들과의 결혼입니다. 자, 근데 그에 반해 솔로몬의 지금 현재 모습은 어떻다라고 했었죠? 후궁이 칠백 명이고 첩이 삼백 명이다. 자, 그에 반해 후궁 칠백 명, 첩이 삼백 명, 천 명이에요. 천 명의 이방인 아내를 드린 거죠. 자, 이방 여인들과의 결혼을, 어, 막으신 이유는 뭐였을까요? 자, 간단하죠. 이 절에서도 말씀하셨어요. 그들의 신을 따르게 하리라 라고요. 자, 여인들은요, 그냥, 그냥, 어, 보기에 사랑해서, 단순한 이유는 아닙니다. 단순한 사랑해서, 아니면 솔로몬이, 어, 솔로몬의 정욕, 여자를 좋아해서. 자, 이것은 사실 문맥상, 맥락상 맞지 않죠. 맞지 않고요. 어, 그 기본적으로 그 당시에 이 정치 중 하나였습니다. 정치, 정치적 이유였어요. 어, 다윗 때는 이제 많이 속국을 삼았었죠. 어, 꼼짝 못하게 했었고, 어, 이 솔로몬이 했던 정치적 전략 중 하나는 무엇이냐면 통혼을 통하여서, 결혼을 통하여서 동맹 관계를 맺는 것이었습니다. 자, 주변 나라들과 이제, 어, 관계를 맺는 겁니다. 근데 그 관계를 무엇으로 맺냐? 결혼을 통해 관계를 맺는 거였어요. 자, 그러니까 주변의 모든 나라들이 이러한 관계 속에 있, 있는 거죠. 솔로몬의 정치적인 결혼 동맹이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이 솔로몬이 했던 이 행위거든요. 자, 이것은 고대 이, 이 시대의 관습에 따른 모습인 거고요. 정치적, 외교적으로 어, 아주 통달했다고 봅니다. 이건 이제 이 성경을 해석하는 자들이 솔로몬을 평가하는 모습이에요. 정치적, 외교적으로 통달했다. 그리고 분명히 칭송받은 모습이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사랑하거나 그가 여자를 너무 좋아해서가 아닌 거죠. 주변에 있는 동맹국들을 만들고 그들과 잘 좋은 관계를 쌓아나가기 위한 정치적, 외교적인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자, 하나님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이 주변 나라들과의 동맹을 통해서도 어, 안전과 이, 이 편안함을 추구하고 있는 거예요. 동맹도 맺습니다. 자, 뭐 하나님을 믿으면 동맹도 맺, 맺어선 안 되냐? 그건 아니죠. 자, 그러나 이 뒤에서도 살펴보겠지만, 자, 이게 너무 커지는 거예요. 역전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 결국 천 명이라는 어마어마한 숫자를 어, 받아들이게 됐고, 어떻게 됐다고 해요? 하나님 경고하셨잖아요. 그들의 신을, 이방 신이 유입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동맹관계에 있기 때문에 이방 신을 가지고 오는 것도 칼같이 자르지 못했고, 그들의 지속적인 요구가 결국에는 이 솔로몬과 이 나라를 집어삼키게 됐다라는 겁니다. 자, 삼 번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던 솔로몬으로 인해 이스라엘은 어떤 현실을 마주하게 되었는가? 사 절부터 어, 등장하는데, 어, 자, 여인들이 사 절입니다. 여인들이 솔로몬의 마음을 돌렸다. 다른 신을 섬기게 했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다른 신을 섬기게 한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아, 이것이 조금 더 과해져서 칠 절과 팔 절에는 어떤 내용까지 나오냐면, 아, 자, 아, 자, 이렇게 표현해요. 모압의 그모스를 위하여 예루, 예루살렘 앞 산에 산당을 지었다. 자, 어디까지 갔냐면요, 그들을 위한 이 전을 짓게 되는 것까지, 산당을 짓는 것까지 가게 되는 거죠. 어, 그들을 그냥 마음속으로만 섬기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을 위해서 예루살렘 앞 산에, 자, 예루살렘 하면 이제 성전이죠. 아마 성전이 있는 그 주변에 산당을 짓게 되는 겁니다. 네, 좀 네, 심각한 솔로몬의 이 범죄이죠. 그런 현실을 이스라엘이 마주하게 됩니다. 자, 그건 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말씀 듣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자, 하나님의 반응이 구 절과 십 절, 구 절부터 십일 절, 더 나아가 십삼 절까지 나와 있는데요. 자, 하나님의 진노가 있고요. 어, 진노로 인해서 나라를 빼앗으시겠다. 신하에게 주, 주겠다라고 합니다. 자, 십이 절, 십삼 절엔 어, 다윗을 언급하고요. 다윗을 봐서 내가 너 때에는 내가 하지 않고 너의 아들의 손에서 빼앗을 거다라고 해요. 네, 이 부분 좀 다루진 않을 거고요. 어, 이제 아들 때 우리 이것은 알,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르호보암 때죠. 르호보암 때에 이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 모습을 얼마나 싫어하셨는지 나라를 나뉘게 하실 만큼 그 결정을 내리셨어야만 할 만큼 아주 심각한 모습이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마지막 오 번입니다. 솔로몬에게 암시되어 있던 위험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어, 이 문장 안에 참 많은 걸 담아놨습니다. 솔로몬은요, 우리 팔 장 부분을 보면 어, 성전 낙성식을 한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 우리 지켜야 된다. 하나님이 임재하셨고 쉐키나 영광으로 임재하셨고 우리 모두에게, 이 모든 백성에게 선포하거든요. 하나님의 율법을, 규례를 잘 따르고 지키며 기억해야 된다 라고 공포하는데 결국 자기가 지키지 못했던 거죠. 그리고 나오는 게 이제 구 장 십 장에서 어떤 거래들도 이, 일어나고 스바, 여, 스바 여왕이 와서 당신의 지혜를 들었습니다 막 말하거든요. 어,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셨고 하나님이 주신 선물과도 같은 것이었고 그것을 잘 지켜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주셨던 말씀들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참 재밌는 표현입니다. 뭐, 뭐 재밌지 않으실 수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땐 참 재밌는 표현들이 등장해요. 자, 빨간색으로 제가 표현해 볼게요.
자, 이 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일찍이 말씀하셨던 게 있다는 거예요. 일찍이. 이전에 이미 말씀하셨다는 거죠. 구 절, 이제 여기서부터가 어, 심판이거든요. 심판의 메시지. 어떻게 시작해요? 어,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이 일에 대하여 명령하셨다. 무슨 명령입니까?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근데 명령 지키지 않았대요. 자, 하나님은 일찍이 두 번이나 나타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경고해 주셨어요. 자, 솔로몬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이게 이제 오늘 제목인데요. 마음을 먹었죠. 하나님을 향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근데 마음 먹은 대로 되지 않, 않는 게 우리의 마음이라는 걸 보여줬어요. 자, 처음에 하나님도 믿고 주변 나라들과 동맹하면서 자신의 힘을 더 키워나갔어요. 괜찮겠지 싶었던 겁니다. 처음에는 뭐 몇 명 이렇게 첩으로 두면서 동맹을 맺는 거 괜찮겠지, 나 이 정도에 흔들리지 않아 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자, 근데 그렇게 될 줄 알았는데 결국 이게 수백 명, 천 명까지 간 거고요. 그들이 무엇을 돌이켰다고 해요? 마음을 돌이, 돌이켰어요. 마음을 돌아서게 했어요. 마음은요, 내가 마음을 먹는다고 해서 우리 그 마음을 지킬 만한 그 능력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성경은 지금 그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 능력도 그런 실력도 우리에게는 주어주, 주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라는 거죠? 일찍이 말씀하셨던, 경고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그것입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날마다 우리를 점검해야 되고 잘 서 있는지, 혹시 그것이 좀 변질되진 않았는지를 점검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서 말하죠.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난다라고 합니다. 마음을 지키는 방법, 그리고 그 실력은 우리 스스로에게 주어지지 않았다는 것. 그것을 솔로몬이 보여주었다라는 거죠. 자, 솔로몬은 분명 마음먹은 대로 될 줄 알았을 텐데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일찍이 반복해서 하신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자, 이 말씀 같이 읽어보고요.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자, 이 말씀을 지키는 거 우리 결단하고 다짐하려고 하는데, 아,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요. 뭘 만들어 보고도 싶고, 뭐 키링이든지 액자든지 이런 것들 만들어 보려고 해도, 와, 저희 어, 이백 명, 선생님들까지 이백사십 명이 와, 하기가 참 엄두가 나지 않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직 결정하진 않았는데 시편 백삼십, 아, 백십구 편이 이 말씀을 찬양하는 시거든요.
자, 이건 히브리어 알파벳 스물두 개를 각, 각 시작으로 해가지고, 어, 를 각각 여덟 개 절씩해서 총 이십이 연짜리 시인 겁니다. 자, 백칠십육 절이 되고요. 어, 이 말씀을 같이 읽어보면서, 어, 정말 주옥 같은 말씀들이 많이 있는데 그 말씀들을 적어와서 시상할까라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어, 이제 주일날 이렇게 설교하면서 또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직 정해지지 않아서 네, 오늘 공과 교육 때는 말씀을 이제 확답을 드리지 못할 것 같네요. 아무튼 마지막은 이 잠언 말씀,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게 참 중요하다는 걸 기억하면서 그걸 지키는 힘과 능력, 지혜가 나에게 있지 않고 말씀을 통해 결국에는 어, 점검해야 된다라는 걸 함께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십일월 첫 주 공과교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